여러분 반갑습니다. 역사탐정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아, 나름대로 지명도가 있고 따라서 우리에게 역사적 어, 관점에 대해서 어, 지대한 영향을 미치고 있는 한 어, 교수님에 대한 그 고조선의 인식이 어떠한가 하는 것을 어, 알아보는 시간이 되겠습니다. 참 우리나라의 역사교육에 대해서 상당한 어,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 분인데, 단군을 어, 단지 신화다, 그렇기 때문에 역사가 아니다, 이런 인식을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주장하는 그 내용들을 보면 주로 고조선 시대로부터 이천 년에서 삼천 년 지난 후대의 기록을 근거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어, 우리 고조선 시대에 그때의 기록에 대해서는 아는 바도 없고 알고 싶지도 않고 자신의 생각을 후대의 기록과 결합시켜서 역사라고 이렇게 설명하는 것 같습니다. 어, 알려고 하면 고조선에 대한 그 자료들은 천지에 널려 있습니다. 그런데 더 이상 알고 싶지도 않은 것 같고 또, 어, 새로운 어떤 그 연구 성과를 이렇게 에, 반영하지도 못하고 있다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 그리고 이분이 누구냐 하는 것은 여러분들이 관심을 갖고 계시면 찾아보면 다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다만 제가 제 입으로 얘기하지 않는 것은, 어, 어떤 그 이분에 대한 그 개인적인 어떤 제, 어, 감정이나 또 제 개인의 판단으로 이렇게, 어, 폄훼한다 하는 그런 생각이, 에, 여러분들에게 전해질 수 있기 때문에, 어, 저는 단지 이분이 한 그 내용들을 다, 아, 타이핑해서, 어, 그 내용에 대한 그 근거와 또 이분이 무엇을 모르고 있는가, 또 무엇을 이렇게 자신의 생각과 결부시켜서 역사로 얘기하는가 하는 그러한 내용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이분에 대해서 알고 싶다면 여러분들은, 어, 뭐 금방 검색을 해보면 나옵니다.
자, 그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은 그, 그분이 얘기한 그 내용을 제가 타이핑한 것입니다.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신화는 신들의 이야기고 역사는 인간들의 이야기다. 역사는 인간들이 남긴 과거의 흔적들의 역사 이야기다. 단군 조선이 신화라면 신의 이야기에 불과하고 인간이, 인간의 흔적이 없는 것이다. 그러므로 단군 조선은 존재하지 않았다고 볼 수 있는 것이다. 삼국 유사 속의 단군 조선편을 분석해보면 신화인지 역사인지 금방 알 수 있다. 아주 쉽다. 그럴까요? 단군 신화는 하늘세계 부분과 인간세계 부분의 두 개로 나누어져 있다. 이분은 하늘세계 부분을 어, 인간의 역사와는 다르다 이렇게 이해하는 것 같습니다. 하늘이란 이 말 자체도 사람을 나타낸 것입니다. 단군 조선이 세워질 때는 제정일치 사회로 제사장적 성격이 강하면서 통치할 수 있는 지배자의 성격을 가진 그런 인물로부터 신성한 기운을 받고 환웅이란 인물에 의해서 탄생했다는 신화다. 그러므로 단군 신화는 신화일 뿐 역사가 아니다. 신화라는 말 자체가 사람의 역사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그것이 최초이면서 문명의 패러다임을 바꾼 그 인물에 대한 이야기이기 때문에 그것이 너무나도 어, 충격파가 컸습니다. 그래서 신석기 시대에서 청동기 시대로 이끈 인물이 신이라는 분이기 때문에 그래서 어, 이분의 업적이 감히 어떤 영웅도 어떤 위대한 인물도 따라 할 수 없기 때문에 시대를 바꿀 수 없기 때문에 그래서 이분의 그 업적을 한 단어로 표현한 것이 신화일 뿐입니다. 신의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이분의 자손들은 그 신이라는 성씨를 계속 이어가고 있는 것입니다. 결국에는 단군으로 표현되는 지배자가 우리 역사상 처음으로 출현하면서 고조선이라는 나라가 형성될 때에 그런 과, 과정들이 하나님과 연결시켜서 신적인 존재로 묘사한 것이다. 하나님과 연결시켜야죠. 이분이 한민족의 시조이기 때문에. 단군의 조선 내용에는 신성성이 들어있고 역사적인 내용은 찾아보기 쉽지 않은데, 그러니까 이 자체가 이게 잘못된 거예요. 신이라는 것을 아, 이 아시아에서의 신은 성경에 나오는 그런 야훼 신과는 다른 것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단군 신화를 인식할 때 기본적으로 전제해야 할 것은 나라가 형성, 형성되고 필요한 것은 백성을 통치하기 위해서 지배 이데올로기가 필요한 것이다. 이데올로기 아닙니다. 이것은 혈통에 의한 지배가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자신이 바로 이 신으로부터 유전자를 물려받은 사람이기 때문에 나라를 이끌 수 있는 군주가 될 수 있다. 이러한 것이 그때는, 어, 자신의 당위성을 설명하는 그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모든 유물에도 보면 다 유물 자체가, 어, 그 형태나 거기에 있는 문양이라고 하는 것들이 다 고조선 시대의 글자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까지 제가, 어, 이 년 넘도록 설명해온 것이 바로 그 내용입니다. 그래서 건국신화로 나름대로 만들어내게 되는데, 고조선이 처음 시작된 지역에 원시 신앙들을 정비해서 건국신화로 만들게 된 것입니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laughs> 이거 다 엉터리 같은 얘기죠. 원시 신앙이라는 것이 바로 조상 숭배의 기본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고대의 모든 나, 나라들의 두 가지 국가적인 관심사, 가장 큰 일은 제사와 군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제사는 자신의 정체성을 밝히는 것이고, 거기에 구성원들 역시 그러한, 어, 정체성을 함께 이렇게 고백함으로 해서, 어, 이렇게 일체화를 이루, 이루는, 어, 원동력으로 삼았다는 것입니다. 군대는 뭐 설명하지 않아도 알 것이고요. 그래서 제사의 기본은 고조선 시대로부터 시작이 되었다. 이렇게 설명할 수 있습니다. 지배계급이 형성되는 시대는 신석기 시대에서 청동기 시대로 넘어가는 시대인데, 환웅이라는 사람이 하늘에서 내려와서 선진 문명을 가진 집단이 토착 세력과 결합해서 단군으로 표현되는 좀 더 큰 집단으로 발전되는 모습으로 우리가 해석할 수 있다. 이런 정도의 내용이 우리가 처음 고조선 사회를 해석할 수 있는 원론적인 부분이다. 자, 여기서, 어, 아시아에서는 신석기 시대에서 청동기 시대로 넘어가는 시대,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 말은 맞습니다. 그래서, 어, 이분이, 음, 설명을 할 때에 근거로 삼는 것이 전해오는 문헌입니다. 그 문헌에도 보면 신농이라는 인물이 처음으로, 어, 동을 재련을 해서, 어, 그릇을 만들기도 했다 하는 그러한 기록들이 여기저기 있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화폐까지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삼 대 이전의 화폐로서 이렇게 평가를 받았는데, 어, 이러한 내용들을 과연 이분이 알 수 있는가, 알고도 모른 척 하는가, 참 미스테리합니다. 아, 구체적으로 기원전 이천삼백삼십삼 년에 단군이 뭐 나라를 세웠다고 하지만, 단군 신화는 실제한 역사라기보다는 나라가 세워지기까지 신석기 시대에서 청동기 시대로 넘어가는 시기에 한 지역에서 정치체나 국가가 출현하는 일반적인 과정들을 단군 신화에서 설명하고 있다. 이렇게, 에, 주장을 했습니다. 이건 말도 안 되는 소리죠. 단군이 있는 그 시대에 기원전 이천삼백삼십삼 년에는 청동기 시대가 절정을 이루던 그런 시대였습니다. 그 이전에 있었던 것이, 어, 단군 그 기록에서 보면, 어, 환인이라고 하는 분이 최초의 시조로서, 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바로 이 환인에 의해서 처-, 어, 신석기 시대에서 청동기 시대로 진입하는 그런, 어, 내용이 있고, 또 그 후에 환웅이 아니고 환웅 다음의 인물, 거기가 단군인데, 이 단군으로 인해서, 어, 이 청동기 시대가 상당히 발전되는 그러한 시대로, 어, 넘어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문자도 환인 때부터 나타나기 시작해서 단군 시대에는 글자가 어느 정도 이렇게, 어, 기록을, 어, 좀, 어, 다양하게, 다양하게 할 수 있도록 그렇게 문자가, 어, 늘어난 그런 시대가 됩니다. 이것은 뭐 그 내용을 보면 다 알 수가 있습니다. 다음을 보시겠습니다. 자, 앞에서, 어, 이렇게 설명한 그 내용을, 어, 제가 하나하나 그 단락을 떼어내서 별도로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먼저 신화라는 이야기입니다. 신화 자체가 역사라는 뜻입니다. 그런데 이분은 신화는 역사와는 관계없는 그 허황된 초월적인 어떤 존재를 나타내는 것으로 인식하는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신이라는 존재는 사람이 아닌 것입니다. 그러나, 어, 이 동북아시아 여기에서는 신이라고 하는 것은 사람들의 시조, 최초의 인물, 역사에 등장하는 최초의 인물입니다. 물론 뭐 신이라고 해서 이 신이라는 분이 나타나기 이전에 역사가 없었다 이렇게 말할 수는 없습니다. 다만 기록이 없었을 뿐이니까요. 그러나 우리가 인식할 수 있는 역사의 상한점, 역사의, 어, 소-, 역사를 소급해서 올라가다 보면 가장 최초의 인물로 볼 수 있는 것이 신이라는 분이고, 사마천 사기에서는 신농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신농은 무엇입니까? 농사의 신이기 때문에 신농 이렇게 하는 것이죠. 그런데 농사라는 글자 자체가 보면 이것은 우리가 아는 것처럼 벼농사가 아닙니다. 누에농사입니다. 어, 그래서 예, 신농 그렇지만 또 때로는 불임금님이기 때문에 불을 가지고 또 호칭을 만들었습니다. 염제, 불임금 이런 뜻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신화라고 하는 단어 자체가 역사의 시작이란 뜻입니다. 역사에 등장하는 인물이고 모든 성씨가 이분을 통해서 나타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 건국신화 여기에 보면 전부 태양과 관련이 있는 것이 자신의 시조 인식으로 우리 문헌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일월지자 이렇게 해서 햇님과 달님의 자손이라고 하는데, 이것은 자연계에 있는 그 하늘에 떠 있는 해와 달이 아닙니다.
그 해, 해를 자신의 상징으로 삼았고 달을 상징으로 삼은 또 그 인물, 그 인물이 바로 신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일이라고 하는 것은, 즉 태양이라고 하는 것은 어, 태양을 자신의 상징으로 삼았던 신농 임금님을 나타내는 것이고, 달이라고 하는 것은 신농 임금님의 따님 누조 그분의 어, 상징이 되는 그러한 표현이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 고대 어, 고주몽이라든지 뭐 여기에서 자신은 일월지자 이렇게 표현을 한 것은 바로 시조가 되는 부계의 시조 신농 임금님과 달로서 표현되는 누조 양잠신, 그 두 분을 부계와 모계의 시조로서 나타내고 있고, 자기는 그 직계자손이기 때문에 나라를 운영할, 나라를 다스릴 그러한 뼈대 있는 혈통이다, 이러한 것을 나타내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신화라는 것이 어, 이게 뭐 그냥 사람과 관계없는 그냥 그 추상적인 추상적인 그러한 어떤 어, 절대적인 존재, 이런 의미로서 어, 나타낸, 어, 설명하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한민족의 시조, 그분이 바로 신이다. 그리고 그분이 어, 천지 만물을 이끌어내신 분이라고 설문해자에서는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보시는 것처럼 바로 이렇게 이 신자가 새겨진 그 당대의 청동 화폐가 이렇게 어, 나타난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보면 어, 요원택에 의하면 삼 대 이전에, 삼 대 하나라, 은나라, 주나라 이 이전에 만들어진 그런 화폐다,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이것은, 이것만 보아도 이것은 어, 신이라고 하는 것이 나타나는 최초의 독체자입니다. 독체자라고 하는 것은 분해할 수 없는, 그것을 분해하면은 뜻이 상실되는, 본 뜻이 사라져버리는 그러한 글자입니다. 그러니까 어, 물질로 얘기를 하면 원자, 원소, 이런 의미가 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최초의 각각의 글자들이 나타난 다음에 자신의 그 정체성을 나타내기 위해서 이 독체자를 결합을 해서 새로운 자신의 정체성을 표현을 하게 되면 그것은 합체자라고 이렇게 어, 설명을 하게 됩니다. 자, 그러면은 예를 들어 보면 자, 이것이 천신, 신농 임금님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따님입니다. 그래서 이, 이, 이분은, 어, 신농 임금님은 바로, 어, 한민족으로서는 부계의 시조가 되고, 이 따님이 되는 누조는 모계의 시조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내용상으로 보게만 실, 내용상으로 보게 되면 실제로는 이 황제의, 어, 배우자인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두, 두 족단이 결합이 돼서 이런 글자가 나타나는 것이고, 우리 유물의 광개토대왕 경주호라든지, 그 다음에 불국사에서 발견된 그 석조 이 십자 이것, 그 다음에 또 다른 지역에서도 이렇게 이러한 것이 다수가 나타나는데, 이것은 어, 그때 당시에는 기독교와는 아무런 관계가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내용을 모르기 때문에 사람들은 다 이것이, 어, 기독교와 관련이 있다, 기독교의 전파와 관련이 있다, 이렇게 오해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신화라는 단어 자체가 역사의 시작이란 뜻이 되고 역사에 등장하는 인물이고 모든 성씨가 이분으로부터 출발하기 때문에 오늘날 우리가 갖고 있는 이 성씨를 거슬러 올라가면 그 정점에 있는 분이 바로 예, 천신 하나님 신농 임금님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신농 임금님을 일러서, 어, 만성시조라고 합니다. 만 가지 성씨가 있다 할지라도 그, 어, 만성시조, 만 가지 성씨가 있다 할지라도 그 출발은 바로 신농 임금님이다, 이런 뜻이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따님이 되는 이 뉘조, 이 표시도 천신 하나님의 직선에 대해서 예, 나타난 것입니다. 고대에는, 음, 앞에 어떠한 인물이 있으면 그 다음의 인물은, 어, 상하대칭 혹은 좌우대칭으로서, 어, 이렇게 각도를 달리해서 설명을 하거나 아니면, 어, 그 사람이 어떤 업적이 있다 하면은 전혀 다른 새로운 그러한 형태로서 설명을 합니다. 그러나 그것도 그 안에는 천신 하나님의 내용이 담겨 있는 것이죠. 그래서 고주몽 이런 분들이 자신을 일월지자 이렇게 말을 한 것도 자신이 천신 하나님의, 어, 적통자손이다, 이런 뜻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단군 신화에서는 환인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죠. 이 부분에 대해서는 뒤에, 어, 설명을, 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단군조선, 신, 단군조선이 신화라면 신의 이야기에 불과하고 인간의 흔적이 없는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이 신화 자체가 시조를 나타내기 때문에 인간의 출발입니다. 인간 역사의 출발입니다. 그런데 우리 역사 교육을 책임지고 있는 지분이 있는 분이 이 신이 사람이 아니랍니다.
많이 슬프죠. 그래서 여기에 보면 삼신이 있고, 그 다음에 역삼각형, 우리 유물에 허다하게 나타나죠. 이거는 뉘조의 아드님입니다. 소호금천씨를 나타낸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이 임금 제자의 출발이 되는 글자입니다. 직선, 수직선, 이것은 신이라는 글자가 출발되는 독체자이고, 이건 임금 제자가 출발되는 독체자가 되는 것입니다. 왜 이렇습니까? 이때 고조선 시대부터 문자가 생겨나기 시작했기 때문에 그 문자라고 하는 것은 의사 전달을 위한 것이 아니고 사람을 나타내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은 어, 최초의 글자가 나타나는 최초의 상형문자, 가장 이른 시기에 고대 문자라고 할 수 있는 것이 고조선 시대부터 어, 문자가 나타났다. 그것은 곧 자신의 정체성을 확인하는 그러한 어, 내용을 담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삼신이 있고, 그 다음에 이거는 양잠신 뉘조의 아드님이 되는 소호금천씨고, 그 다음에 여기에 보면 어, 이것은 고향 임금님입니다. 그분은 여기에 이렇게 어, 되어 있습니다. 조일을. 자, 이 칼을 만든 인물에게, 인물이 누군지는 모르겠으나 그 만든 인물을 기준으로 했을 때 이분은 할아버지 고향 임금님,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분이 왜 고향 임금님이냐 하는 것은 이것을 뒷받침할 수 있는 그 또 다른 고대 금문이 있는데, 이것은 그 고조선 영상 그 설명란에 보면 어, 링크되어 있는 고조선의 그 기록이 있습니다. 설명이 있는데 그 설명을 참고를 하시면 어, 아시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은 일 대, 가지는 이 대, 그 다음에 소금천씨는 삼 대, 그 다음에 이것은 소금천씨는 어, 양잠신 뉘조의 아드님이고, 여기 할아버지 어, 알씨, 이분은 어, 천신, 신농 하나님의 어, 손자가 되는 분입니다. 그러니까 일 대, 이 대, 삼 대, 그리고 요거는 어, 고향 임금님의 아드님입니다. 그러니까 어, 이분은 사 대가 됩니다. 그래서 여기에 삼 대가 있고 사 대째에 개로서 설명을 어, 자신을 나타내고 있는 네 분이 있습니다. 즉 어, 개로 칭하고 있는 그 어머니 한 배에서 나온 네 아들이 된다, 이런 뜻이죠. 그래서 삼 대, 사 대, 이것은 오 대째입니다. 여기에서는 오 대가 없고 사 대까지만 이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자, 신화라는 것이 어, 인간의 흔적이 없다는 것이 틀리다, 틀렸다 하는 그 내용을 여기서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자, 먼저 보실까요? 여기서 보게 되면 아, 이 수직, 수직으로 세운 이 막대를 뭐라고 설명을 하고 있는가? 허신은 다음과 같이 설명을 합니다. 신이라고 하는 이 글자, 이렇게 에, 설명을 하고 있는데, 이것은 어, 스스로 자, 가질치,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 그 다음에 이것은 두 손으로 깍지를 낀 것이다. 이렇게 설명을 하죠. 그러니까 두 손으로 이 남근을 쥐고 있다, 이 말입니다. 그러니까 이 두 손으로 쥐고 있는 인물은 천신 하나님의 남근을 쥐고 있다 하는 그런 뜻이 되는 것이죠. 이것이 고대 초기 상형문자에도 그대로 어, 하늘천, 천이란 글자에 그렇게 표현이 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정작 문제는 이런 형태로서 설문해자를 어, 설문해자에서 문자를 구성하는 요소로서 이, 이렇게 두 개의 글자를, 두 자를 넣어서 설명하는 것이 굉장히 드물다. 이런 뜻이, 이런, 어, 이례적인 설명을 담았다. 이런 말입니다. 자, 그래서 이것을 유물로 보게 되면 이런 유물들이 적지 않게 어, 나타나는데, 여기서 보면 은나라 때에 어, 만들어진 그러한 남근 유물입니다. 거기에 보면, 여기에 보면 세워진 삼각형, 이것은 집이라고 읽습니다. 집이라고 읽고 셋을 합했다, 이렇게 설명하는 것이죠. 천신 하나님의 이름자와 거기에서 변형이 된 아드님과 따님 세 분을 합쳐가지고 이렇게 삼신을 표현했다. 이렇게 어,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 그 다음 세대에 가게 되면 이분, 이 삼신으로 나타낸 이분과 그 다음에 눈을 둘 이렇게 되어 있는 이 인물은 바로 어, 희화씨의 어, 손자가 됩니다. 이 가운데 아드님은 고향 임금님인데 이분은 여기에서 지금 표현이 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어, 고대에는 모계제포나라와 사회였고, 따라서 남자가 여자 쪽으로 이, 어, 이동을 합니다. 장가를 가는 것이죠. 장가라고 하는 것이 뭡니까? 장인과 장모가 있는 그 족단으로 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은나라 때에 이 유물에서는 여기에 그, 어, 고향 임금님의 족보가 여기에 빠진 것입니다.
그 다음에 거기에서 고향 임금님이 바로 이 눈 둘을 가-, 둘로 나타낸 이 인물을 낳아서 다시 자기의 친정으로 장가를, 어, 가게 한 것이 바로 이 형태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 어, 삼각형으로 된 이 인물과, 어, 눈 둘로서 표현된 인물은 할아버지와 아들의 관계가 됩니다. 자, 이것은 안압지에서 발굴된 그런, 어, 목재 남근인데요. 여기 보면, 어, 여기에 돌기가, 동그란 돌기가 있습니다. 이 돌기가 여기선 하나만 보이지만 실제로는 세 개가 이렇게 되어 있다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무, 무슨 뜻입니까? 이 전체가 신이라는 글자예요. 이 신이라는 글자이고 세 개가 있기 때문에 최초의 시조가 되는 천신 하나님은 자신을 태양으로, 어, 상징을 삼았습니다. 그리고 아드님, 따님도 아버지를 따라서 자신이 바로 이분의 자손이기 때문에, 어, 작은 태양으로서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태양이 세 개가 있, 있고 이건 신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삼신이라고 하는 뜻을 여기에 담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여기에 은나라 때에 여기에 있는 이 삼각형, 이거, 이것과 같은 의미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삼합, 삼합으로 나타내는 이 삼각형은 예, 기수와 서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서수로서 순서를 나타내는 서수로서 설명을 했을 때는 세 번째, 삼신 중에 세 번째 인물이 되는 것이고, 기수로서 나타내는 것, 즉 숫자를 나타낼 때 이 삼은 바로, 어, 삼신, 세 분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서수로 할 때에는 에, 한 분의 시칭이 되는 것이고, 기수로 할 때에는 어, 세 분의 시칭으로서 나타낸 것입니다. 이 부분은 혼란, 혼란을 겪기가 굉장히 그 쉬운 그러한 개념인데, 고대에는 기수와 서수의 구별이 없었기 때문에 내용을 가지고 판단을 해야 했습니다. 그래서 부득이하게 이렇게 나타난 것이죠. 그래서 삼을 성수라고, 어, 표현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여기에 보, 보게 되면 바로 여기에 있는 것처럼 이 천신 하나님을 붙잡은 이 두, 붙잡는다고 하는 것은 이분과, 어, 뗄 수 없는 관계를 가졌다, 이런 의미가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어, 이 신이라는 글자의 본래의 그 사물은 무엇이냐? 상형 문자라고 했을 때 그 어떤 형상을 여기에서, 어, 나타내느냐 하는 것은 바로 스스로자, 가질지, 이것입니다. 그래서, 어, 문자학자들은 이것이 자신의 말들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뜻이 무엇이냐, 이것은 사람의 어떤 신체를 나타내는 것 같은데 그 이상은 모르겠다 하는 것을 아, 밝히고 있습니다. 그건 바로 여기 유물에 나타난 이것이죠. 유물을 앞에 두고도 이해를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한국인들은 바로 떠올립니다. 왜냐하면 이 유물들은 다 우리와 같은 언어를 썼던 그런 선조들이 만든 그런 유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다음을 보시겠습니다. 자, 여기에 보면 여기에, 어, 천자가 있습니다. 여기 천자가 있는데 이것은 좀 특이하게, 어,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자, 여기에 보시면 이 천자가 이렇게 돼 있고 대자를 이렇게 써놨습니다. 이거는 고대 문자에서는 해라고 말을 합니다. 해를 나타낸 것입니다. 그러니까 큰 대자가 있, 있기 때문에 큰 해, 이런 뜻이 되는 것이죠. 큰 해는 누굽니까? 큰 해는 바로 천신 하나님입니다. 이분이, 어, 자신을 태양으로 상징을 했고, 어, 때로는 이 태양에서 나온 불꽃을 상징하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이분은 세 가지의 이 기본으로 해서 그 자손들이, 어, 이것을, 어, 신이라고도 표현했고 해의 자손이라고도 했고 불임금님의 자손이라 이렇게, 어, 자신의 정체성을 밝히기도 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날 우리가 문헌 기록, 기록으로 전해오는 그러한 말들은 다 여기에서 파생이 된 것입니다. 여기에서 파생이 된 것인데 이것이 천신 하나님의 그 토템과 시칭을 이해를 하지 못하기 때문에 이것은, 어, 해의 자손이다, 불의 자손이다 이렇게 하게 되면 각각 다른 혈통으로 이렇게 해석하기 마련입니다. 그것은 문자를, 글자를 몰라서 그렇습니다. 자, 다음을 한번 보시겠습니다.